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나누었던 본문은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미 우리가 사용하는 구약 성경은 지금의 모습을 갖추어서 편찬이 되어 있었습니다. 주전 3세기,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약 300여 년 전에 히브리어로 전해오던 여러 경전과 사본을 헬라어로 번역하고 편집한 70인역이라는 성경이 예수님 당시에 널리 사용되었었습니다. 이 70인역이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구약 성경의 원본이 됩니다. 그러니 누가가 언급한 이사야의 책, 그 이사야의 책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이사야서와 같은 책입니다. 주전 8세기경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한 선지자 이사야. 그 이사야 40장 3절부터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 포로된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시려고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오심을 준비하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외쳤듯이 예수님의 오심을 선포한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이 같기 때문에 누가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미 누가복음 1장에 보면은 천사가 엘리사벳에게 전하여서 이르기를 아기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백성을 준비시킬 자라 라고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외치는 자로서 백성들이 메시아의 오심을 잘 준비하도록 백성을 준비시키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이스라엘 백성도 그들에게 맡겨진 책임이 무엇이었느냐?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준비였습니다. 준비. 이 외침은 세상에 분주하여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한 그 사람들을 향한 경고이자 선포였습니다. 오늘 대강절 셋째 주일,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러 나왔는데 바로 이 외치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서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때 우리가 어떻게 그 길을 예비할 수 있을런지, 오늘 준비하라고 하는 이 외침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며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주의 길을 준비하라 하는 것은 언제나 소망과 기쁨의 소식이라는 겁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 말씀을 들으면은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사명을 주셔서 기쁩니다 라고 고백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사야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1장부터 39장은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엄중한 심판이 있을 거라고 선포하라고 주신 말씀이 1장부터 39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이사야 40장부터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40장에서 66장 마지막 장까지는 회복의 메시지가 선포가 되는데 이 부분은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심으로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지만, 포로 생활하게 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은 이스라엘이 반드시 본향으로 돌아오리라, 하나님이 회복시키리라 그 하시는 그 말씀을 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요. 나라를 잃고 힘들고 어렵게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고 위로하시며 새롭게 회복시키신다라는 메시지가 어떤 의미로 다가왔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진 후에 하나님이 그들을 떠난 줄 알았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신 줄 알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신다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이사야가 선포하시는데 그 말씀 앞에 이스라엘의 마음과 그들의 생각이 어떠했겠냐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시 일으키시고 새롭게 하실 것이라는 그 메시지는 이스라엘에게 참으로 소망의 메시지, 아름다운 소식이자 기쁨의 소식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0장을 계속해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주님이 오신다. 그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
예수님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의 통치하에 신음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세례자 요한이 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외쳤던 첫 마디가 뭐냐? 다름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3장 2절에 보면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절망하고 있는 유대민족에게 천국이 가깝다라는 소리는 귀가 번쩍 뜨이는 아름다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것은 희망의 선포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나와서 회개 세례를 받았던 거예요. 심지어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도 요한에게 세례받았습니다. 그들이 다 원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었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례 요한이 전했던 천국은 그저 저 멀리 있는 하늘나라가 아니었죠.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분, 하나님이 친히 약속하신 구세주, 그들이 손꼽아 기다렸던 메시아가 오신다는 소식을 요한은 전했던 겁니다. 그 소식은 이스라엘의 민족에게 있어서 최고의 소식이자 누구나 갈망하는 그러한 기쁨의 약속이었을 겁니다. 비록 오신 예수님이 그들의 기대와 같이 정치적인 메시아는 아니었지만 온 인류와 온 세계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하신 진정한 메시아가 되셨으니 그것이 어찌 감사가 아니며 그것이 어찌 우리의 기쁨과 자랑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주의 길을 예비하라 하는 외침은 무엇보다도 희망의 선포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과 감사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수 있다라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라 하는 외침은 이 절망적인 시기에 있어서 항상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붙들 수 있는 희망의 소식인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대강절은 어떤 계절입니까? 다름이 아니에요. 대강절은 희망이 선포되는 계절입니다. 주님이 곧 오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고 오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약속대로 임하실 것이며 바로 그것이 우리가 그렇게도 소망하던 천국이 될 것이기 때문에 주님 오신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 하는 것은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감사며 기쁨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얼마나 혼란스럽고 가치관의 상실로 인해서 어느 때보다 암울하며 불안합니까?
2023년 인터넷을 가장 뜨겁게 달구었던 뉴스들이 뭔가 살펴봤더니만 그 첫 번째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상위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튀르키예 지진, recession, 마우이 화재, 하나같이 전쟁과 재난, 사고와 사건들의 소식들이었어요. 다 불안과 위기감을 고조시키는 것들이었습니다. 더 이상 좋아지기는커녕 날이 갈수록 나빠질 것만 같은 소망 없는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현대를 가리켜서 뭐라고 하느냐? Age of Despair라고 부릅니다. 절망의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절망의 시대. 그러나 여러분, 이런 절망적인 때일수록 우리는 선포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죠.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뭘 준비합니까? 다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때가 곧 오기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겁니다. 주님의 오심은 기쁨이며 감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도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은 여러분, 이 세상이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우리는 빛을 바라보고 그 빛 되신 주님을 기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다리는 사람은 그렇습니다. 밤이 깊을수록 어때요? 새벽이 멀지 않았음을 아는 거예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조금만 있으면 이 어두움 다 지나가고 주님이 그 거룩한 빛을 우리에게 비추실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우리의 바람이자 우리의 희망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불안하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 다 절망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는 소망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의 길을 준비하라 하는 이 외침은 희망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시간이 멀지 않았음을 알리는 희망의 선포가 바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겁니다. 절망의 시대를 산다 할지라도, 그러므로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때가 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실 때가 곧 다가옴을 알며 항상 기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하는 외침을 들을 때 그 외침대로 길을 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길을 준비하라 하시면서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다 그랬죠. 이게 바로 뭐냐? 이게 길을 준비하는 겁니다. 길을 만들 때 산을 깎고 곱게 포장하는 것, 바로 그게 길을 준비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사야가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외쳤을 때 거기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또한 사명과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약속대로 메시아, 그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 예수님을 통한 구원을 얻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게 뭐냐? 네 가지죠. 골짜기를 메우고 산을 낮추고 굽은 것을 곧게 하고 험한 것을 평탄하게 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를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는 골짜기를 메우라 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골짜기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골짜기가 나오지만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골짜기는 찬송가 323장에 나옵니다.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그 찬양 2절에 보면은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라는 가사가 있어요. 아골 골짝, 아골이라고 불리던 골짜기를 의미합니다. 이곳은 여호수아서에서 가나안을 정복했던 그 이스라엘이 아간의 도둑질로 인해서 아이성에서 철저하게 패배했던 것이 배경입니다. 아간의 죄를 심판하며 그의 가족과 소유를 돌로 쳐 죽이고 묻은 곳이 어디냐? 그게 바로 이 아골이라고 불렸던 골짜기였어요. 그래서 아골이라는 단어의 의미 자체가 괴로움과 애통입니다. 아니, 아간이 괴로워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간의 죄로 인해서 당한 이스라엘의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 아골 골짜기입니다. 즉, 아골의 골짜기는 죄의 골짜기며 우리가 메워야 하는 것은 죄로 인해서 움푹 파여진 우리의 삶의 모습일 거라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길은 그렇습니다. 주님의 오실 길은 죄를 회개하는 길이에요.
주님을 맞기 위해서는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이 요한의 세례를 가리켜서 오늘 3절 말씀에 보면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세례 요한이 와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데 가장 먼저 한 게 뭐냐? 다름이 아니라 회개였다는 겁니다. 회개. 주님의 길은 죄의 골짜기를 메움으로써 준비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러지 않습니까? 가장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회개 기도입니다. 왜 그래요? 다른 게 아니죠. 죄와 허물을 그대로 가지고는 주님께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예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허물과 모든 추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주시는 새로움을 얻어야 우리는 주님을 예배할 수 있고 주님 오시는 길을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 또 다른 대표적인 골짜기가 시편 23편에 나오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다윗의 고백입니다. 얼마나 위험하고 깊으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불렀을까요? 한 발짝 잘못 디디면 헤어나올 수 없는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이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이 골짜기는 두려움의 골짜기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음침한 골짜기를 메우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가능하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두려움이 있고 수많은 공포가 있는데 죽음의 공포가 있지 않습니까? 온갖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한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견딜 수 없는데 도대체 무슨 힘으로 이 음침한 골짜기를 메울 수 있겠어요? 그 비결은 다름이 아닙니다. 사망의 음침한이라는 이 표현을 히브리어로 보면은 잘마웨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어두움입니다. 어두움. 그래서 영어 성경은 똑같은 표현을 뭐라고 했냐면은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어두움을 shadow, 그림자로 표현을 합니다. 죽음의 그림자 골짜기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림자가 뭡니까? 그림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림자가 우리를 죽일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림자는 위험하지 않아요. 개가 물지 개의 그림자가 우리를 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칼이 찌르지 칼의 그림자가 우리를 찌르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림자는 우리를 놀라게 해서 좌절하게 하고 실패하게 하는, 넘어뜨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둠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떻게 메울 수 있느냐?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메우는 거예요. 그 불안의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아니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곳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주님이 빛이 되시기 때문에 그 주님의 빛이 어두움을 물리치시는 거예요. 그 사실을 깨달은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내 두려움의 골짜기를 메워주십니다. 그리고 길을 내기 위해서 높은 산을 깎으라고 했어요. 뭡니까, 여러분? 우리 속에 불쑥 솟아있는 게 뭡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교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교만의 산을 깎아내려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믿는 그 어리석은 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행하던 그 어리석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믿음을 가졌노라 하면서도 남을 불쌍히 여길지 모르고 오히려 세상의 물질이나 지식이나 지위를 가지고 남을 업신여겼던 그 오만함을 회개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았다 자부하면서, 아니 선택받았으면 책임도 있는데 그 책임은 다하지 않고 이웃에 대해서 교만했던 우리의 잘못부터 회개하지 않으면 주의 길을 예비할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 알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교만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겸손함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해 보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예수님이 가장 낮아지셔서 우리를 섬겨주셨어요. 그게 바로 주님의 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교만을 무너뜨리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배웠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가졌다고 교만할 것도 아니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의 마음으로서 주님 앞에 서며 서로를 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속에 불쑥 솟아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만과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믿음, 미움, 이 모든 것들을 낮춤으로써 주님을 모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굽은 것을 곧게 하라 그러셨어요. 굽은 것이 뭐냐? 늘 부정적인 태도가 굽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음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서 늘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보고 부정적으로 말하는데 거기에 어찌 주님의 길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정적인 판단은 대부분 정말 잘못되어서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저 마음이 뒤틀려 있으니까, 마음이 꽁해 있으니까 세상이 다 뒤틀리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뭐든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안 됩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름이 아니죠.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 특별히 여러분 부정적인 말을 고쳐서 바르게 해야 하는 겁니다. 한마디 불평과 불만이 교회를 어렵게 할 뿐더러 관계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 마음과 특히 입술을 지키기를 구하여서 주님께 맡김으로써 굽은 것이 곧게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오시도록 험한 길을 평탄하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저희 집 앞길을 건너가면은 동네가 달라집니다. 길이 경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동네에서도 저희 집이 제일 변두리고 저쪽 동네에서도 저희 집이 제일 변두리에 있는 그런 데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잘 안 돼요. 우리 동네에서도 소홀히 하고 <laughs> 저쪽 동네에서도 소홀히 하고 눈도 빨리 안 치우고 그리고 길도 오래전에 오래전에 포장을 한 거라서 여기저기 떼온 데도 많고 굉장히 낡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가을 마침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수십 년 만인 것 같아요. 수십 년 만에 도로 포장을 새로 해주더라고요. 아, 돈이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뭐 곧 이사 나갈 건데 좀 빨리 해주지. <laughs> 할 거면은 그냥 몇 년 전에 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아쉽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새롭게 포장된 길이 참 보기도 좋고 깨끗하고 얼마나 스무스한지. 그냥 차가 흔들흔들 했는데 이제는 너무 잘 나가서 좋더군요.
네, 여러분, 이 길을 포장하는 것을 보니까 그냥 아스팔트를 붓고 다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험해서 낡아진 그 도로의 아스팔트를, 낡은 아스팔트를 잘게 부수어서 벗겨냅니다. 그렇게 벗겨내니까 바닥이 나오는데 며칠을 두어서 별 문제가 없으니까 그제서야 차가 와가지고는 새로운 아스팔트를 붓고 큰 롤러로 평평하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험한 것을 평탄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저 감추라는 게 아닙니다. 삐죽삐죽하고 울퉁불퉁 거친 것을 다 벗겨내고 거기에 새롭게 깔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대충 덮어만 두면은 얼마 가지 않아서 금간 곳은 그대로 금이 가고 패인 곳은 다시 구멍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거듭나야 됩니다. 적당하게 거룩해지라고 하지 않았어요. 완전히 죽고 새롭게 나라고 하셨습니다. 세례가 뭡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고 외치면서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하는데 그 세례의 의미는 다른 게 아닙니다. 죽고 사는 거예요. 완전히 새 사람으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절대로 주님의 길을 예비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만 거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누구나 잘 합니다. 교회 들어오는 순간에서부터 나가는 순간까지는 저와 여러분 다 거룩해요. 그러나 거듭난 사람은 이 시간, 이 장소만이 아니라 삶의 모든 모습이 주님의 말씀과 그 사랑으로 바뀐 사람 아니겠습니까? 험한 곳이 평평해진다라는 그 말씀 앞에 우리는 십자가에 내 자신이 죽고 새로운 마음과 모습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구하며 주님의 주시는 사랑과 그 은혜에 부끄럽지 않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지만 우리 주님, 저와 여러분들의 이 신앙과 믿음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가까이 와 계십니다. 주님 가까이 와 계세요. 서둘러 주님 영접할 준비를 갖춰야 합니다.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속에 높은 산처럼 막혀있는 인간의 욕정과 그 욕심과 교만과 모든 악을 회개하고 다 깎아내려서 겸손의 도로를 만듦으로 주님이 오시기를 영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험하고 굳은 것, 그 굽은 모든 것들을 바르게 함으로써 주님께서 영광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구하시는 믿음의 사람 그리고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